인페르노! 우리는 지옥에 가리라!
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네, 오늘 즐길거리 던파 이단심판관 고던공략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그라시아를 노릴 노페를 갑니다. 일단은 비명부터 샷,
구합니다. 힘을 주소서.
섰, 섰, 샷.
성화.
아헴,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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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지금 얘 세팅을 보시면은 좀 아쉬운 게 요겁니다. 크리티컬 60, 저랩 한 70대 보시면 이게 괜찮은 수치 아닌가 라고 생각은 되는데, 이게 크리 떴을 때랑 안 떴을 때랑 데미지 차이가 확 나거든요. 특히 이단심판관도 보시면은 크리티컬 공격 증가량 거의 두 배가 뚝 떨어지는데, 여러분들도 최대한 노력을 해서 물리 크리티컬은 97%로 맞춰둡시다. 97%가 딱 만크리거든요. 몬스터 자체에 크리티컬 저항력이 3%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3%. <laughs> 자, 갑시다. 얘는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이거 조심. 또 달려온다! 요거 조심. 뭐 별걸 거 없죠?
감히
아이. 자, 죽어. 나 버거 다 봤음. 자, 다음. 이 아이는 빠르게 죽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많이 힘들어지니까. 얘는 좀 멀리서. 아니면은 이게 펑 박아버리는 그런 패턴을 써버리기 때문에, 그 패턴을 쓰면은 데미지도 많이 받고 또 무적 패턴이기 때문에 시간 끌죠. 그러니까 멀리서 멀리서 때려도 잡을 수 있죠? 이단심판관은 삿, 삿. 아, 와, 저렇게 도망가?
신의 심판! 성화의 에센스!
죽었다. 신기하게 죽었네. 자, 다음은 이 애는 조심해야 될 건 요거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어차피 저건 맞으면 많이 아픈 거 알아서 조심하겠지만은 조심 안 하게 되는 게 이 마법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조심하면 공격하다 스턴 걸리니까. 잘 도망가면서 빠바바 공격해주시면 금방 이렇게 아름답게 클리어가 됩니다. 아름답지 못했다. 좀 많이 맞았네. <laughs> 자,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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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악마여, 네 무고함을 증명해보라.
삭, 삭.
지옥불이 너희들의 모든 희망을 버려.
스턱?
평화
얘는 뭐, 제가 말했다시피 콤보를 넣을 필요가 없는 아이이기 때문에, 콤보를 넣는다 해도 얘가 건물형이기 때문에 잡아서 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 대 한 대 잘 공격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콤보를 넣을 수 있으면 넣는 것도 좋지만은 만약에 넣다가 실패하면 쿨하게 도망갑시다. 자, 다음 노페 중요. 여기 별표, 별표.
제 용서하소서.
여기는 알려드릴 필요 없겠죠? 하이. 자, 여기는 여기서 요걸 그래서 살짝 내려가서 이렇게
살인형에 처한다. 준비가 안 돼.
그럼 남는 놈을 이걸로 정리. 이러면 간단하게 꿀이요. 자, 다음은 차차 윙변대장만 간단하게 꿀이요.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이걸 쓰면 좋다는 거. 여기서 이걸 팍팍팍 쓰고 하면 꿀이요. 자, 여기서 문제죠. 여기가 많이 힘드니까. 살짝 모였을 때 세례의 불꽃 쓰시고 안 죽었다 싶으면 심판의 일격 써서 초록놈 먼저 죽이고 다음 남은 걸로 얘를 죽이고, 그러면 어려울 게 없이 여기는 클리어가 됩니다. 어쨌든 포인트는 초록색을 먼저 죽이자. 그리고 여기 들어오면은 바로 때리지 마시고 여기서 살짝 기다렸다가 모이거든요. 그때 빵!
제루살
오케이? <laughs> 자, 다음은 여기서 역시 이걸 빵!
처한다.
빵! 간단하지요. 만약에 균차로 왔을 때는 이런 콤보가 좋다는 거고, 나중에 보여드릴 이 세트면은 완전히 사냥 패턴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패턴은 이걸 보시면 되는 거고, 이걸 꼈다 그러면 이 패턴을 보시면 됩니다. 두 번 도니까 한 번 더 보면 되는 거겠죠. 자, 날라올 때
뜻대로 될지어다. 심판한다. 죄가 되어 울어라 악마.
좋죠. 날라올 때 이게
네 무고함을 증명해보라.
갈기 갈기 갈기.
인페르노! 우리는 지옥에 가리라! 징벌을 행하라.
간단하지요. 어쨌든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최대한 이 사거리를 계산해두고 이렇게 들어와서 싹 맞춰두고 날라올 때 어차피 첫 판에 무조건 날라올 거거든요. 그때 참수를 딱 써서 소각 상태로 만들어서 듣기 심판 정해볼거 1가 1가 끝나면 이거를 따다다다다다다 갈겨서 한 방 맞추고 그 다음 2가 끝. 이게 베스트입니다, 저한테는. <laughs> 자, 다음
죄를 쌓아가는 것. 그러므로 회개하라.
이렇게 끼고 잘 깨졌나? 잘 깨졌네. 갑시다. 꼬싱. 허이.
성화여, 제 죄 용서하소서. 성화
이 광야의 심판자 제가 지금 엄청 강추하고 있죠. 이걸 끼면은 이 두 개가 거의 무큐기급으로 세지니까 웬만하면은 광질도 하고 여기 무엇이냐 여기 그래 고던. <laughs> 고던도 조금 편하게 돌려면은 제가 많이 추천합니다. 광야의 심판자. 허!
뜻대로
허! 허! 자,
성화
다음.
행하기 두려워. 신의 성기를 에센스
허! 오예. <laughs> 잘됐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성화 신의 심판 에센스
에센스 뿌려두고.
때가 성화 타올라
간단하구만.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어쨌든 이게 풀렸을 때 이 에겐의 정수 요거 맞게끔 하고 소각 상태로 만들고 이렇게 하면 되네요. 얘도?
에센스 직결
와우, 된다. <laughs>
성화
재밌네. <laughs> 자, 누골은 어차피 필요가 없다 했죠. 그 셋 콤보가 그냥 잘 때려 주시면 됩니다.
나의 숭고 너희들의 죄를 태우리라.
에헷.
에센스 신의 뜻대로 불타올라. 지옥불이여, 너의 모든 희망을
야하, 다 맞았다. 이상한 콤보 다 맞았다. 공격하는 내내 다 맞았구만. 그래, 이렇게 되면은 아주 던전 도는 맛이 나죠. 예. 자, 다음. 노페, 노페.
삿, 삿,
구함 힘을 주소서.
정리. 자, 처음과는 다르게 여기서 정리, 정리. 여기서 간단하게 또 들어가서 간단하게, 또 여기서 들어와서 살짝 기다리고 이렇게.
준비가 안 돼.
자, 간단하지요? 자, 다음은 여기서 이렇게 사사사사사사사
성화의 평화.
간단하게 클리어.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에센 신의 뜻대로 배치하다. 직격 심판한다. 정화한다. 나의 숭고 너희들의 죄를 태우리라.
하이자, 가요 가요.
에센 인페르노. 우리는
예전에 이거 끝나면은 또 바로 신발 쓸 수 있게 했는데 패치가 돼갖고 이제 이런 콤보는 사라졌습니다. 이각이 끝나면 살짝 떨어지는 그 모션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 신발을 쓰면 그것까지 딱 들어갈 수 있게끔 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래서 그냥 다 쓰고 스킬 남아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자, 최대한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했지만은 어차피 속도가 필요했고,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가 제가 노가리 까면서 최대한 했는데 어떻게 이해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노페, 여기는 이단심판관이라서 꼭 중요한 곳이니까 꼭 도시고, 이단심판관 고던공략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